예, 오늘 25일 차고요. 5월 22일이고요. 오늘 목적지 오세브레이로 28km인데요. 예, 죽음의 언덕을 왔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예, 저기. 아무튼 겁나 멀리 왔죠? 아, 지금 몇 시냐? 아무튼 3, 4시간 걸어온 것 같아요. 여기까지 계속 쭉 오르막으로 왔습니다. 내리막 없고요. 오르막으로 쭉 왔습니다. 아, 여기가 왜 죽음의 코스인지 대충 이해는 가네요. 아, 너무 힘들어요. 오늘 한 번 쉬고 왔는데 중간에 퍼질까봐 쭉 왔거든요. 아, 장난 아닙니다. 장난이. 여기가 해발 뭐 한 1700m, 1800m 그렇더라고 하더라고요. 그 우리나라 뭐 도봉산 뭐 이런 게 한 700m, 800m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두 배로 이렇게 쭉 올라왔으니, 예, 바람 엄청 불고요. 예, 경치는 죽이죠. 예, 이제 이게 우리 저희 알베르게 다 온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여기 이제 알베르게 거의 다 왔고요. 여기 이제 국립알베르게라 빨리 가야 돼요. 인트로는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빨리 가서 신발을 먼저 놔야 되거든요. 신발 놓는 소리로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따 가서 마저 찍을게요. 지금 배낭이 한 100개는 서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
1318인데요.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보셨죠? 겁나 많죠? 예, 오늘 목적지 오세브레이로 마을이고요. 저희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죠? 예, 바람 겁나 불죠? 여기가 130, 해발 130m, 뭐 130m? 뭐 아무튼 그렇게 굉장히 높은 데 있고요. 여기 알베르게 하나 딸락 있죠? 예, 여기가 오늘 제가 묵을 공립 알베르게입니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한 100 몇십 명이 묵는데 아주 난리 난리 그런 난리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미치죠?
오늘 알베르게 어떤가요?
아, 오늘 알베르게 만족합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샤워장 문이 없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요? 샤워장 문이 없고요.
예, 문이 없어요.
그리고요.
<laughs> 그래갖고요, 외국인 여자 알면 많이 봤습니다.
아유, 참 난감하네요.
<laughs>
<laughs> 여기가 몇 유로예요, 하루에?
8유로입니다.
아, 8유로입니다.
8유로입니다.
예. 8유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원입니다. 저희 선배님이시고. 제 신발은 여기다 말려놨죠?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요. 입구로 들어가 볼게요. 예, 여기 인셉션 여권하고 여행자 순례자가 카드 내야 되고요. 돈 8유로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밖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1층이고요. 1층은 대충 어떻게 생겼냐면 한 방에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엄청 넓죠? 네, 이렇게 큰일 났습니다. 세계인들이 다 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세계인들이 다 모이죠? 제 방은 어떠냐고요? 제 방 가기 전에 여기 이제 화장실 공용으로 다 씁니다. 화장실 뭐 따로 없어요. 남녀가 따로 없어요. 그냥 막 씻으면 돼요. 화장실은 공용이고 샤워장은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음식 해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인원수에 비해서 허벌나게 작죠? 잘 못 해 먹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신발 놓는 데가, 신발 놓는 데 여기 있죠? 신발 놓는 데 있고요. 신발 놓는 데가 전망이 이렇게 좋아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보이시죠? 샤워장? 네. 남자, 오! 여자가 막 훌렁훌렁 벗고 다니죠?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가 샤워, 여기가 빨래 넣는 데입니다. 여기 빨래하는 기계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헤이! <laughs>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손빨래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아는 사람이죠? 맨날 봐요. 그 다음에 여기 빨래 넣는 데고요.
예, 집게 없으면 다 떨어집니다. 예, 누군가에 빨리겠죠? 예, 제가 집어주면 안 됩니다. 이건 절대 집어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집어주면 오해할 수 있어요. 남의 거 가져가는 거 오해할 수 있으니까 절대 만지면 안 돼요. 내 거 아닌 이상 만지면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떨어져도 절대 만지지 않습니다. 여기 사람들 날라가도 안 잡아줍니다. 가져갈 거 오해할까봐. 너무 많은 세계인들이 모여갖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view는 이렇습니다. 알베르게 이렇죠. 그죠? 알베르게 소개꾼. 아, 제가 있는 방 보여드릴게요. 예, 제가 있는 방은 2층이고요. 오늘 운이 굉장히 좋았고요. 운이 엄청 좋았습니다. 여기 화장실 보시면 봤죠? 예, 여자, 예, 남자는 여기 없네요. 여자네요. 여기 따라라라따. 여기가 제 방이, 제가 자는 데고요. 예, 보시면 예, 제 배낭이죠? 닫아야 돼요. 예, 운이 좋아가지고 좋은 데 잡았어요. 예, 이렇고요. 여기 보시면 예, view는 이렇습니다. 죽이죠? 그리고 저는 빨리 저기다 널었어요. 날아갈까봐. 예, 저기다 널면 안 날아가거든요. 저기는 막 춤을 추는데 제 옷 춤 안 추죠? 예, 저기다 널었습니다. 머리 좋죠? 예, 이제 마을을 보여드릴게요. 마을은요, 아, 얼마 안 걸려요. 알베르게 여기 보이시죠? 예, 바람 겁나 불죠? 미치겠슈. 여자들 막 후딱후딱 벌고 다녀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국립 알베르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사생활은 거의 없어요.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국립 알베르게는. 예. 그리고 이제 침대가 아까 1층, 2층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나이 드신 분은 이제 1층, 그다음에 나이 뭐 젊고 좀 그런 애들은 2층 넣잖아요. 여기 그런 거 없습니다. 순서대로 나이 아무리 많아도 2층 가고 막 그래요. 예. 그래서 빨리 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산티아고까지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800km 시작해서 지금 159km 남았어요. 예, 159km 이제 금방 갑니다. 예, 갈날 얼마 안 남았어요.
착잡하기도 하고 뭐 만감이 교차하네요. 막 여기 돌로 다 지었고요. 어저께랑 뭐 큰 차이는 없는데, 그래도 여기는 좀 여기가 유적지가 많아서 그런지 이게 다 보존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검사도 철저히 하고, 저기 빨래 널는데 보이시죠? 다 알베르게라고 보시면 돼요. 예. 뭐 없습니다. 다 아이고 손가락 나온다. 예, 알베르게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호텔이고요. 호텔은 하루에 2인 묵는데 60유로예요. 우리는 8유로. 가격 차이 겁나게 나죠? 자, 뭐 이렇게 생겼죠? 예. 여기 뭐 단체 관광객들 와가지고 여기 막 놀고 그래요. 예. 여기는 무슨 관광, 거기 어디야? 뭐 하는 데야? 영희야! 영미야! 예, 들어가네요. 예, 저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습니다. 저기는 가봐야 될 바 같기도 한데 안 가겠습니다. 왜냐면요, 저 계단 있죠? 저기 내려가야 돼요. 힘들어 보여요? 안 힘들어 보여요? 힘듭니다. 가면 큰일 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슈퍼 겸 뭐 그런 거예요. 예. 아까 저희 가이드께서 그러더라고요. 이쪽으로 가는 길도 있네. 가볼까? 아, 힘든데. 가볼까? 그래, 가보자. 아, 힘들어, 씨. 에? 아, 여기 뭔가 가보려고. 예, 우리 팀원입니다. 친해요. <laughs> 가볼게요. 가기 싫은데. 다리 아픈데. 예. 여기 식품점이야? 식품점?
이거 얘기하는 거죠? 이거 하고 요거, 요 밥 이거야?
예, 맞아요. 네, 밥 있어야 돼요. 네.
밥이 이거야?
그거 아니에요.
그럼.
그 밥 아니고요.
응.
여긴 없네요. 여기 잡곡밥밖에 없네요.
여기는 잡곡밥이 이게?
예, 다 잡곡밥인데요?
하얀 밥이야, 그거는?
예, 쌀밥이에요, 그냥.
이거 쌀밥 같아.
그건 날아가는 밥이에요.
아, 시방 날라가네.
예, 그건 아닌데. 없네요. 어쨌든 뭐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근데 이거 하나 먹으면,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불러. 근데 이거 할 때 전자레인지 넣을 때 여기 안에 이거를 저기 숟가락 자근자근 쪼개.
응, 어떻게 하라 그랬지? 응. 어어어어.
그 다음에 거기다 넣어. 안 그러면 안에가 안 익더라고.
응, 응, 응.
그리고 이걸 하나 익혀.
이거 하나?
그리고 비벼 먹어. 그러면 고추가 있어야 돼.
그게 고추가 없어.
고추 없으면 안 돼. 그러면은 느끼해.
그래?
응.
그럼.
알려줬죠?
저거는 있어.
친절하죠? 뭐?
올리브, 올리브.
그럼 올리브랑 먹어. 올리브랑 먹어.
그거 짭짤하지, 그거.
그렇지. 올리브랑 먹으면 돼.
오늘 이거 먹어볼까?
그래. 저희 팀원이고요.
팀원입니다.
팀원입니다. 팀원입니다. 여기 가게예요. 슈퍼예요, 슈퍼. 보니까 슈퍼네요. 뭐 이런 게. 기념품 팔고요. 네, 이 소세지 이런 건 잘 안 먹어요. 너무 짜가지고. 이 빵 이거 맛있습니다. 이거. 이거 맛있고요. 이거 맛있고요. 주인이죠. 커피 팔죠. 그다음에 여기 뭐 신용품점인데 모르겠어요. 이따가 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게 되게 싸요. 이게 1.5유로밖에 안 되잖아요. 복숭아. 우리나라 이거 비싸잖아요. 여긴 좀 싸요. 큰 캔도 싸요. 여긴 좀 비쌉니다. 여기 산속이라 좀 뭐든지 다 좀 비싼 것 같아요. 콜라 있죠? 슈퍼 있죠? 예. 여기 콜라가 얼마인가요? 콜라를 보면 알아요, 가격을. 캔콜라 없다. 캔콜라를 보면 알거든요, 가격이. 1.5유로. 그죠? 이게 0. 몇 유로인데 1.5유로면 비싼 거예요. 하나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목말라요. 떠들었더니. 예, 다 보셨죠? 슈퍼예요. 아, 슈퍼고요. 아, 별거 없고요. 예, 하늘은 맑고요. 아, 그 다음에 예, 금방 끝나요, 여기는. 기념품 가게 보여드릴까? 기념품 가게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유일하게 여기 호텔이고요. 예, 여기서 샤워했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이 여기서 자가지고 60유로에 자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우리 알베르게가, 국립 알베르게가 시설이 너무 열악해서 여기서 샤워했습니다. 예, 혼났어요. 뭐 왜 여기서 샤워하냐고 혼나긴 했는데 그래도 시설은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샤워했습니다. 수건도 있더라고요. 샴푸도 있고. 겁나 좋죠? 우리 국립 알베르게 뭐 있냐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 여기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생겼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알베르게. 예. 아, 여기 호텔이네요. 하나짜리. <laughs> 그 다음에 기념품 샵이고요. 가봤는데 살 거 없이요. 여기 조개 껍데기 있죠? 2유로요. 얼마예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1유로 1,500원 하면 6,000원이죠? 겁나 비싸죠? 안 사이죠?
이런 것도 비쌉니다. 얼마예요? 12.5유로, 7.5유로. 뭔데 이렇게 비싸? 내가 볼 때 별것도 아니구만. 겁나 비싸죠? 지팡이도 비싸죠? 11유로죠? 겁나 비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기념품 샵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가 무슨 유적지 같다고요. 그래갖고 그 관광버스 타고 여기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패키지 구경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뭐가. 이런 건 좀 이쁜 것 같아요. 그죠? 가격 있죠? 19유로? 20유로 비싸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쁘게 잘 해놨죠? 저쪽으로 가라는 거죠? 안 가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성당만 보여드리면 끝장이에요. 와, 경찰차도 와 있다. 이 꼭대기에. 대단하죠? 여기 아까 이쪽에서 온 자리. 이렇게 보면 옛날 집이죠? 네. 마지막으로 난리 났죠, 저 아저씨? 성당이죠. 자, 이렇습니다, 성당. 이 성당 보러 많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가 무슨 유서 깊은 거 같기도 해요. 아, 안 봤는데, 안 읽어봤는데, 아무튼 유서 깊은 성당이니까 많이 오겠죠. 여기는 성당 유명하다면 많이 오더라고요, 겁나게. 그리고 여기서 또 바람을 빌죠, 이렇게. 그죠? 바람을 이렇게 빕니다. 예. 뭔 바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죠? 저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좀 공부하고 와야 돼요. 혼자 오시는 분들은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저희 같은 패키지는 공부 안 하고 옵니다. 저 초 하나 키는데 1유로죠. 이제 성당 보여드릴게요. 대단하죠? 성당 보여주고, 성당 안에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기도하죠. 여기서 기도하시죠. 예, 저렇게 기도하십니다. 안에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룩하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해 안 되게 조용조용 해야 돼요.
네, 오래된 성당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슈퍼 갔었잖아요. 여기 스페인에서는요, 와, 이쁘죠? 여기 스페인에서는요, 그 커피 일회용 팔잖아요. 커피 슈퍼에서 먹는 거. 그럼 빨대 있어야 되잖아요. 빨대 없어요. 빨대는 개인적으로 돈을 주고 사야 돼요. 빨대만. 그 요플레 같은 거 사 먹잖아요. 그럼 그것도 우리나라는 당연히 숟갈을 주잖아요. 여기 숟갈 안 줍니다. 예, 숟갈 안 주고요. 숟갈 사야 돼요. 예, 여긴 그런 동네더라고요. 처음에 당황했습니다. 그래갖고 요플레도 그냥 이게 먹고, 아우, 손가락으로 남은 거 긁어 먹고 그랬어요. 그지는 아닌데, 예. 저는 사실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게 1유로거든요. 엽서가. 엽서인데 이렇게 생겼죠? 예, 엽서거든요. 이 그림 되게 좋아하는데, 아, 3,000원에 이걸 산다? 아, 아니지. 1,500원에 이걸 산다? 예. 좀 그런 거. 예, 진짜 사고 싶어요, 근데. 이 제일, 예, 이런 웃기죠? 제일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네, 이거 웃깁니다. 발에 밴드 붙였죠? 발 망가져갖고, 예, 제 발하고 똑같습니다. 제 발도 지금 발톱이 하나 빠져가고 있죠? 예. 사고 싶은데, 아, 짐 될 것 같고. 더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아니, 더 웃긴 건 아닌데, 이 그림도 처절합니다. 발가락 5개 전부 다 대일밴드 붙였죠? 예, 여기 다니는 사람처럼 다니는 사람 치고 발 성한 사람이 없어요. 예, 어쨌든 이렇고요. 아, 끝났습니다. 동네 끝났고요. 아, 오늘도 이제 들어가서 이제 침대와 한 몸이 돼야겠어요. 예, 이거 편집해서 올리고 그리고 침대와 한 몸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부행 까미로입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요. 저 좀 있으면 이제 한국 가는데 한국에서 뵀냐고요? 아니, 못 볼걸요? 전 집으로 가죠. 예, 어쨌든 오늘 너 복 많이 받으시고, 아, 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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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예, 행운과 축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들어가세요.